시카고 남서부 근교 플랜필드 타운십에서 이슬람교도를 향한 잔인한 증오범죄에 의해 팔레스타인계 가정의 6세 소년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제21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시카고 협의회가 지난 14일 윌링에 소재한 웨스턴 호텔에서 출범식을 갖고 평화통일을 위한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내년 4월 10일 실시되는 제22대 국회의원 재외선거를 관리할 시카고 총영사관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13일 첫 회의를 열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컴퓨터 기술 분야 경력을 위한 일리노이 주민들의 연수생 프로그램이 내달 본격 가동됩니다. 중서부 한국학교협의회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한국학교가 나아갈 방향과 교육 현안에 관해 학부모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재외동포청이 해외에서 처음 개최한 제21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세계 한상대회가 역대 최대 성과를 내며 폐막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미국의 은퇴자 6,700만 명이 받고 있는 사회보장연금이 물가 인상을 반영해 내년 1월부터 3.2% 인상된다고 사회보장국이 발표했습니다. 한인 2세로 연방 상원의원 선거 출마를 선언한 앤디 킴 연방 하원의원이 선거자금 모금에서 수뢰 혐의로 궁지에 몰린 밥 메넨데스 상원의원을 앞섰다고 정치매체 폴리티코가 보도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KCBS 모닝 포커스 데일리 뉴스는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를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영신이 추구하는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혈액을 맑게 합니다. 성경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20년 전통의 유태인 코셔 인증 특수영양제 M3 제공으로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6일 월요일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시카고 남서부 근교 플랜필드 타운십에서 이슬람교도를 향한 잔인한 증오범죄로 인해 팔레스타인계 가정의 6살 소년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윌카운티 보안관 사무실에 따르면 71세의 조셉 추바는 1급 살인과 1급 살인 미수, 두 건의 증오범죄, 흉기 가중 폭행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수사 관계자들은 두 희생자 모두 무슬림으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갈등에서 비롯된 증오범죄의 표적이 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는데요. 사건은 지난 토요일 오전 11시 30분 직후 사우스 링컨 하이웨이 16,200블럭에 있는 한 주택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집주인이 자신을 칼로 공격하고 있다는 한 여성의 신고를 받고 출동. 현장에서 각각 26차례 12번 이상의 자상을 입은 6세 소년과 여성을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했으나 결국 소년은 사망했습니다. 부검 결과 소년은 7인치 칼날이 달린 톱니 모양의 군용 칼에 찔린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32세 여성은 심각한 상태로 이송됐으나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플레인필드 경찰은 출동 직후 집 밖에 앉아있던 용의자 추바를 발견해 체포했습니다. 그는 당시 모자가 머무르던 집을 찾아가 무슬림은 죽어야 한다며 목을 조르고 흉기를 휘둘렀다고 하는데요. 어머니는 가까스로 화장실로 피해 911에 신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추바는 모자가 새들어 살던 주택의 주인으로 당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 뉴스를 보고 화가 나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윌카운티 보안관실은 소년과 어머니의 신원을 와데아 알 파우메와 하니안 샤힌으로 확인합니다. 모두 팔레스타인계 미국인으로 소년은 축구와 농구를 좋아한 사랑스러운 아이였다고 가족과 친구들은 기억합니다. 한편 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기습 공격 이후 이스라엘에 대한 지지 입장을 밝혀온 바이든 대통령. 그는 이 하마스는 완전히 제거돼야 한다면서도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점령에는 제동을 걸었죠. 지상군 투입이 임박했다는 관측 속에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점령에 대해서는 부정적 입장을 피력한 겁니다. 확전을 막기 위해 바이든 대통령이 이번 주 이스라엘을 직접 방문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미군 병력 파병에 대해서도 선을 그었습니다. 제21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시카고 협의회가 지난 14일 윌링에 소재한 웨스틴 호텔에서 출범식을 갖고 평화통일을 위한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이날 출범식에는 시카고로 방문한 김관용 수석 부의장을 비롯해 진한순 중앙위원, 김정한 총영사, 시카고 협의회 자문위원 등 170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축사를 전한 김정한 총영사와 진한순 중앙위원입니다.
21기 민주평통 시카고 협의회 출범을 축하드리고 특히 김길영 회장님, 진한순 운영위원님, 그리고 김한기 상임위원을 비롯한 자문위원님들 저기 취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 우리 통일을 위한 특히 이 시카고 지역에서의 우리 동포들의 그 의지를 결집해서 통일 여건 조성에 1위를 담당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이번에 21기 평통 출범식을 위해서 서울에서 김관용 수석부의장이 오신 거를 감사드리고 환영하고요. 또 이번에 21기 민주평통이 예년 평통하고 틀려가지고 더 좋은 평통 또 김길영 회장한테 기대가 크고 또 윤석열 대통령님 출범 후에 첫 번으로 임명된 그 자문위원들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일하고 앞으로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자문위원 회의와 더불어 김관용 수석부의장의 특별 통일 강연회도 마련됐는데요. 그는 강연에서 올해 한미동맹 70년의 의미를 부여하며 준비된 우리 위원들이 함께 평화통일을 위해 나아가야 할 것이라며 평화통일을 위한 첫 출발을 하는 지금 모두가 일치단결해 통일 국가로서 나가는 약속의 장, 즉 현장에서 늘 행동하는 위원들이 돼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평화의 통일의 문제, 이 문제가 기능별로 국가에서 뭐 국방이나 외교라든지 뭐 안보라 이런 부분은 국가에서 또 그걸 계획을 해서 추진하고 있고, 우리 평통 자문위원들께서는 이제 현장이 전부 있는 겁니다. 생업에 종사하고 전문가들도 있고 또 세계적으로 우뚝 서서 움직이는 그런 훌륭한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이 세계적으로 돼 있거든요. 지금까지 잘해오셨지만은 첫 번째로는 한 세 가지로 제가 요약을 한다면은 좀 행동하는 평통이 됐으면 좋겠다. 또 액션 플랜이 좀 있어야 되겠다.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는 그런 역할들이 좀 분명해졌으면 좋겠다. 움직이는 평통, 그리고 목소리 좀 시끌시끌해 나야 됩니다. 나면서 때로는 비판도 하고, 어차피 민주주의라는 것은 절차와 과정이 존중돼야 되니까 움직이는 평통위원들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고 싶고, 또 현장이 답입니다. 현장에서 문제도 현장에 있고 답도 현장에 있다. 그렇게 볼 때 살아있는 따끈따끈한 그런 문제들이 정책으로 올라와서 건의되고 이제
또한 김수석 부의장은 제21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활동 방향의 목표와 부합되는 국민과 함께하는 자유민주주의에 기반한 평화통일 준비를 위해 그 기초가 될 역할에 대한 주문도 잊지 않았습니다.
민주평통의 그는 헌법기관이고 대통령 직속기관입니다. 그래서 임명장을 받으면 평통위원들이 국내외에 2만 한 2천 명 가량 동시에 움직이는데, 대통령의 통일 대북 정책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또 현장감 있는 그런 내용들을 자문 건의하는 겁니다. 또 이런 조직이 세계 136개국, 국내에 또 17개 시도, 또 2부 5도까지 해서 그런 공식화된 적이 세계적으로 없는 조직입니다. 이게. 특히 그 분단의 현장에서 통일을 앞당기고 또 그것도 평화통일, 자유민주주의의 기본하에, 기본 원칙 하에서 평화통일을 추진하는 그 가장 기초가 되는, 바탕이 되는 그런 역할을 끌고 나가야 됩니다. 그동안 통일에 대한 대북 정책이라든지 민주평통의 향방이 많이 정리가 되고, 대통령께서 비핵 평화 한반도 형성하는 정책 목표가 또 정해지고 또 구체적으로 비전이 담대한 구상이 발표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교육도 하고 같이 논의하는 그런 귀한 자리로.
이외 이 자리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영상 메시지, 21기 민주평통의 활동 방향을 소개한 영상 등이 상영됐으며 김길영 시카고 협의회 회장의 취임식과 더불어 시카고 지역 협의회 임원진 발표, 또 운영 방향과 사업 계획 등이 참석자들에게 소개됐습니다. 김 회장은 한미동맹 북한 인권과 함께 재외동포 글로벌 통일 네트워크 구축, 민간 통일 공공외교 활성화, 세계 시민의 자유평화 번영에 기여함을 목표로 이번 21기가 출범하게 됐다며 우리 시카고 협의회는 자문위원들이 모아준 역량이 중서부 지역에 준비된 평화 통일의 기초가 되는 자랑스러운 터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의지를 다졌습니다.
민주평통이 오늘 21기가 출범을 했는데 평통만의 의무가 아니라 동포사회와 같이 화합해서 그 통일 안보에 대한 평화통일의 역군이 되는 자리를 만드는 게 21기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다른 것보다 시카고 동포, 특히 중서부 한인 동포사회에서 많이 참여해주고 격려해주시고 힘을 주신다면 더 열심히 모든 것을 이뤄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김관용 수석부의장이 직접 평통의장인 윤석열 대통령을 대신해 상임위원과 지회장, 간사 등 간부위원과 또 10명의 자문위원들에게 각각 임명장과 위촉장을 수여했으며 미시간과 미네소타, 켄터키, 인디애나, 캔사스, 네브라스카, 위스콘신, 아이오와, 오하이오, 미주리 등에서 분회장 및 분과 관계자 등 다수의 위원들이 참석해 21기 시카고 평통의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이후 3부에서는 김에스라 정책연구위원회 2023년 주요 업무 계획 보고가 있었으며 김길영 회장의 주재로 임원 선임 및 운영 방향과 사업계획 등에 대한 심의가 진행됐습니다.
그 평통은 한국의 정책에 따라 가지고 사업 계획이 많이 변동이 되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북한 인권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게 지금 21기고, 두 번째는 그 평화통일에 대한 한국 정책에 대해서 같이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거, 그게 저희들이 지금 기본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총영사관에서도 전체적으로 평통 자문위원들을 신청을 받았고, 그다음에 저도 그 추천을 했습니다만 여러 단체에서 안보에 대해 관심이 있고 평화통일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추천해서 그렇게 많이 참여를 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의원님들의 역량을 한테 결집을 해서 같이 가야지만이 단체가 형성이 되고 민주평통자문회의가 바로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긍심을 가지고 바로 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 화합하는 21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평통의 시카고 협의회가 그 13개 주를 관련하는 아주 빅 사이즈 평통이거든요. 그래서 단합된 모습을 보니까 제가 굉장히 기운도 살고 또 평화통일의 전선에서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하시는 것 같아서 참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또 해외에서 갖고 있는 이런 정보와 많은 자산들이 평화통일에 도움이 되도록 조국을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1기 민주평통 화이팅!
내년 4월 10일 실시되는 제22대 국회의원 재외선거를 관리할 시카고 총영사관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13일 첫 회의를 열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날 첫 회의에서 재외선관위 위원들은 문승환 위원을 위원장으로 우창호 위원을 부위원장으로 선출했으며 재외선관위 운영계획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김정환 총영사는 위원들에게 재외선관위의 책무는 선거의 공정한 관리를 통한 공명선거 실현에 있는 만큼 위원 각자가 소명의식을 가지고 제22대 국회의원 재외선거가 공정하고 투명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헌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재외선관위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재외공관마다 설치 운영하는 한시적 합의제 선거관리기구로 이번에는 총 5명으로 구성됐는데요. 위원은 중앙선관위가 지명하는 2명과 공관장이 공관원 중에서 추천하는 1명, 국회 교섭단체로 구성한 정당이 추천하는 각 1명으로 구성됩니다. 현재까지 위촉된 위원은 문승환 교수, 우창호 재외선거관, 김인수 영사, 국민의힘이 추천한 김희숙 등 4명입니다. 이날 현재 더불어민주당은 아직 위원을 추천하지 않았는데요. 재외선거관리는 재외투표소 설치와 투표관리, 재외선거 홍보와 선거범죄 예방 단속 등의 업무를 처리하며 내년 5월 10일까지 7개월간 운영됩니다. 컴퓨터 기술 분야 경력을 위한 일리노이 주민들을 위한 연수생 프로그램이 본격 가동됐는데요. 지난 목요일부터 시작된 혁신정보기술부가 주관한 이 프로그램은 시카고 시티 칼리지와 스프링필드에 소재한 링컨랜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교육 장소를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사이버 보안과 네트워킹, 코딩 및 데이터베이스 관리, 최종 사용자 컴퓨팅과 enterprise 인프라에 대한 교육을 위해 연간 5만 4천 달러 규모의 비용을 지원받게 되는데요. 교육 이수 후에는 주정부 기관 및 사무실에서 일하게 됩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우리는 숙련된 기술 전문가에 대한 수요 증가를 충족하고 우리 지역의 기술 인력을 다양화하기 위해 기술 인재를 구축하기 위한 IT 연수생 프로그램을 시작했다고 취지를 설명했는데요. 두 곳의 장소에서는 각각 20명의 참가자로 구성된 수업이 진행되며 필요에 따라 추가 수업이 제공됩니다. 신청자는 dolt.illinois.gov에서 온라인으로 등록하면 됩니다. 아울러 이를 위한 두 가지 채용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내달 11월 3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시카고 시티 칼리지의 헤롤드 워싱턴 캠퍼스 또는 같은 달 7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스프링필드에 있는 링컨랜드 커뮤니티 칼리지의 크리어 빌딩에서 열립니다. 지원자는 dolt.recruitment@illinois.gov로 이메일을 통해 지원 관련 문의가 가능합니다.
중서부 한국학교협의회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한국학교가 나아갈 방향과 교육 현안과 관련해 학부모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학부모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현재 미국 학교의 교육 정책에 따른 교육의 변화, 또 정신건강 지원의 확대, 에스닉 스쿨 프로그램 등 교육의 방향성을 현직 교육 현장에 있는 교사들에게 듣는 자리입니다. 학부모 세미나는 오는 10월 25일 수요일 현직 교사인 이진영 선생을 강사로 초빙해 글렌브룩 School District 225에서 저녁 7시 30분부터 9시까지 진행합니다. 중서부 한국학교협의회 측은 많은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의 참석을 기대한다고 전했는데요. 등록 신청에 대한 문의는 중서부 한국학교협의회 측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사전 등록과 평가서를 작성한 학부모에게는 추첨을 통해 특별한 선물도 제공됩니다. 재외동포청이 해외에서 처음 개최한 제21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세계 한상대회가 역대 최대 성과를 내며 폐막했다고 오늘 밝혔는데요. 한미 비즈니스 동맹과 함께 더 큰 우리로라는 주제로 지난 11일에서 14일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 애너하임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이번 대회는 최대 규모의 한상 기업 참가, 한국 첫 대기업 참여, 최대 수출 상담액 달성 등 다양한 실적을 냈습니다. 31개국에서 7,825명의 기업인이 참가해 역대 최대 참가 수를 갱신했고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 포스코, 이마트 등 첫 대기업의 참여로 규모가 확대됐는데요. 또 인천과 전북, 경북, 경남, 제주 등의 15개 지자체가 참여했으며 참가 업종도 무역, 상공업 중심에서 금융, 환경, 문화, 스마트 분야로 다양화했습니다. 535개 기업과 지자체 등이 650개 전시 부스를 선보였으며 1대1 비즈니스 미팅과 한상 비즈니스 상담 프로그램 등을 통해 17,200건의 미팅과 5억 7,260만 달러 규모의 역대급 수출 상담 성과를 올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인 2세로 연방 상원의원 선거 출마를 선언한 앤디 킴 연방 하원의원이 선거자금 모금에서 수뢰 혐의로 궁지에 몰린 밥 메넨데스 상원의원을 앞섰다고 정치매체 폴리티코가 보도했습니다. 도전자인 앤디 킴 의원은 지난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120만 달러의 선거자금을 모아 같은 기간 91만 9천 달러를 모은 메넨데스 의원을 앞섰는데요. 김 의원은 이 중 77%에 해당하는 85만 8천 달러를 200달러 이상 기부한 기부자들로부터 모았습니다. 특히 모금액 중에 80% 이상은 김 의원이 지난달 23일 상원의원 선거 도전을 선언한 이후에 들어왔습니다. 메넨데스 상원의원은 뉴저지 사업가로부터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지난달 22일 기소됐죠. 그는 또 상원 외교위원장으로서 이집트 정부의 대리인으로 활동한 것으로 드러나 외국 대리인 등록법 위반으로 추가 기소됐습니다. 메넨데스 의원은 혐의를 부인했지만 재선 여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이른 아침 약간의 빗방울이 떨어진 곳도 있으나 오후 들어 개일 것으로 현재 예보되고 있는데요. 구름의 양이 많겠지만 이렇다 할 비 소식은 더 이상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낮 최고 기온 55도, 밤 최저 기온은 43도, 화요일인 내일은 간간이 해가 비출 것으로 보입니다. 낮 최고 60도, 밤 최저 기온은 37도, 일교차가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건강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각 기온은 48도, 습도는 77%, 바람은 북서풍이 10마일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데일리 뉴스를 마칩니다. 진행의 김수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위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